어, 저희 드디어 필드에 왔습니다.
네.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네. 어, 백돌이 탈출기.
네.
그동안 연습 열심히 했어요?
연습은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오늘 다행인 거는 프로님이 옆에 계시니까 그 약간 뭐라 그러지?
응. 응. 응.
안정감.
아, 안정감. 어, 샷은 제가 봤을 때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상황 대처 능력이 제가 그걸 조금 알려주면서 우리가 라운딩을 한번 해보죠.
네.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포천힐스 씨씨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코스 상태도 아주 좋은 상태고 시합을 얼마 전에 했어요.
네. <gasps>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지, 관리가 포천의 명문이거든요. 가보시죠.
후, 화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희 벙커가 이백오십이거든요. 넘기려면. 아, 원래 후, 좀 몸이 풀린 상태면 넘어가는데 안 넘어갈 것 같아서 살짝 피해서 칠게요.
Good shot!
어우, 넘어갔다.
와. 가볼게요.
아, 어, 좋다.
맞추기만 일단 해볼게요.
그렇죠.
처음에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음. 어, 괜찮아. <laughs> 아니야, 원래 괜찮아.
이게 괜찮은 거예요?
앞으로 갔잖아. 음.
마찬가지로 저기 라이트를 약간 하면 되는 거죠.
그렇지. 라이트 보고 치면 되겠다. 연습 스윙 한번 해보고.
네.
그렇지. 바닥이 맞아야 돼. 느낌을 찾아봐. 땡겨서 점점 땡겨서 바닥을 맞춰. 너무 멀어서 그래. 안쪽에 최대한 나. 더. 그렇지. 그리고 나서 땡겨. 일어서 딱 그만큼 들고 쳐봐. 그렇지. Good.
음.
응. 나쁘지 않은데?
네.
이게 너무 이렇게 서 있어.
네.
어, 너무 멀어야.
아이언이 약간 그 습관 들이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채마다 조금 치는 게 살짝, 살짝 달라요.
네. 네. 좀 다르긴 하죠.
다 똑같을 순 없어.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이라 우드 치고 싶은데 네. 우드 치다가 저 벙커에 빠지면 네. 답도 없어요. <laughs> 큰 사고이기 때문에 전 초반이라 util 치고 갈게요.
우와. 그럼 여기선 저 빨간색을 에이밍 하나요?
좀 더, 더, 더 봐봐요.
더 우, 우측으로?
약간 어, 훅 자리니까.
네. 네, 오케이.
그렇지.
이대로만 쳐볼게요.
음, 엄청 가까이 쓴다는 느낌으로 쳐봐요. Good shot! 오, 잘 맞네.
와. 어디 갔어요?
엄청 가운데로 가고 있어.
아, 진짜요?
어.
Nice!
잘 치네.
Good shot! 티샷이 솔직히 만족스럽지 않으니까 위축될 뻔했는데 다시 얘로 조금 자신감이 올라왔어요.
음. 음. 이게 원래 엄청 긴 파포예요. 파파이브예요.
아.
여자한테도 상당히 멀기 때문에. 근데 드라이버 실수하고 util 두 번으로 저만큼 갔어. 됐다. 딱 됐다.
음.
어, 잘했어.
아, 약하다.
어.
좀 위에 좀 얇게 맞았죠?
끝에 맞았어.
네.
그러니까 더 당겨서 더 가까이 서야 돼.
진짜요? 프로님은 두 번 쳐서 여기까지 오고 저는 힘들게 네 번 쳐서.
자, 이건 팔십인데 러프라서 스핀이 그렇게 먹진 않을 거예요. 약간 훅이 나니까 오른쪽 보고. 어, 이럴 때 잘 치는 골퍼들이 필요한 마음이 뭐냐면 너무 갖다 붙이려면 샷이 채가 멈춰. 그냥 휘둘러야 돼. 치면 지가 붙겠지 하는 마음으로.
아, 편하게.
어.
와! Good shot. 위치 어때요?
웨지가 좋아가지고 서버리네.
네.
<laughs> 이게 웨지가 좋아서 볼이 서버리네, 러프에서. 방향은, 어, 방향은 너무 좋았는데.
런이, 런이 없었죠? 네. 아, 저기서 런을 탔으면.
어, 난 굴러갈 거 예상을 조금 했거든요.
아.
아, 너무 바로 서버리네. 발을 모아요. 발을 한번 모았다가 다시 벌려. 그렇지. 그 느낌으로 딱 지금 됐다. 그렇지. Good. 괜찮아.
이것도 커?
어, 이것도 조금 크다.
아이고, 아깝다.
어, 갔다.
아!
<laughs> 갔다.
저기서 그러면 퍼팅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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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요?
어, 어. 저건, 저건 퍼터 해도 될 것 같아.
아.
방향을 이쪽으로 보고 쳐도 돼.
셌나?
어, 괜찮아.
아. 냉탕냉탕?
오, 잘했다.
와.
나이스.
그치.
긴 파파이브 다음에 약간 달콤한 서비스 파쓰리가 왔어요. 근데 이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네. 깃발이 저렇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가는 게 유리해. 어프로치 하면 한타 더 친다고 생각하면 돼, 초보자들은. 아, 올라. 살짝 왼쪽이다.
이렇게 올리는 걸 목표로?
음. 그렇지. 올리는 걸 목표로. 어.
너무 센데?
아, 탑핑 남았어. 어. 오, 살았다.
살았어요?
어.
아, 너무 셌다.
잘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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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포기할 수 있다. 잘했다.
음.
아, 근데 방향이 조금 아쉽다.
나쁘지 않다, 예.
음. 나이스.
그렇지!
오. 보기 쳤어. 잘했어. 지금, 지금 이제부터 잘하면 돼.
캬! 아, 갑시다.
어, 이제 두 개니까. 저 같은 경우 지금 앞에 실개천이랑 네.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치면 상당히 위험해서 나도 스텔스, 어, 유틸리티로. 저는 이게 이백을 좀 넘게 가거든요. 한 이백이십 정도 가니까 괜찮을 것 같아. 어, 딱 벙커 앞에. 음. 그렇지. 어, good shot. 오, 잘 치네. 오, 계속 가네.
이게 너무 낮았나? 저는 우드를 준비하고 있어요, 우드. 스텔스 투.
어, 괜찮아. 잘 끊었어.
오!
전략적이야.
오!
어, 전략적이야.
전략적이었어.
어, 전략적이었어.
근데 저런 실개천 사이에 있는 게 좀 심리적으로 압박되죠?
음. 어, 심리적, 어, 그쵸. 엄청 부담스럽죠.
응.
음. 다리를 안 피고 때린다? 그렇지. Good shot. 방법을 알았다. 드디어 알아냈다.
오케이!
왔어, 왔어.
영 점 맞았어.
어. 어, 조금 세다.
아, 셌다. 더 치면 돼요. 우와. 딱 오케이 컷이네요.
힘. 우와!
아!
그늘 다 같이 만들어봐.
<laughs> 아, 근데 거, 괜찮았다.
영혼을 모으면 될 것 같은데. 어, 방금 잘했다.
치는 거.
응.
오늘 퍼팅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초반에. 뭐라 그러지? 퍼팅을 진짜 대충 쳤어요.
응. 근데 처음에는 원래 다 대부분 그렇죠.
네. 네. 퍼팅, 퍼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보다 모르는 거죠.
응.
이, 이 일 센티미터랑 드라이버 이백 미터랑 똑같은 한타인데 이걸 최근에 이제 제가 좀 알아차려서.
그쵸. 어, 음. 어, 많은 걸 깨우쳤네.
그쵸.
응. 여기는 오백 미터 파파이브입니다. 앞바람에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뭐 쉬워요. 한 이백오십 치고 이백오십 치면 올라가겠지 라는 마인드로.
파이브에 오백 미터가 많이 없어요?
어, 오백은 많은데 오르막, 오백 오르막은 좀 많지, <laughs> 오백 오르막은 많지 않아서.
우와! Good shot!
우와, 대박.
Good shot!
좀 치네 이제.
쳤다!
아, 이제 감이 왔어. 됐어.
잘 됐죠?
이제 됐어. 이제 다 끝났어. 어.
좋아, 좋아.
이게 필드에서 많이 일어난 사람들은 안쪽 위로 여기로 골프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치는 거야.
네. 음, 안쪽 위.
음.
그럼 지금 유, util이랑 우드 중에 뭘 추천하시나요?
어, 지금은 util 추천해요.
네, util.
왜냐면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음, 그러면 그냥 정면에서 약간 우측을 볼까요?
그렇죠.
네, 살짝 우측을 보고
약간 드로우가 나기 때문에. 그렇지. Good shot.
good shot.
어우, 잘했다.
이거 올리나요?
어, 원래는 올라갈 거리긴 한데 앞바람 불어서 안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아. 와, good shot. 와, 어떻게 저 속도로 저렇게 감겨요?
아, 힘 들어가서.
신기하다. 어, 나무 맞았어요.
내가 봤을 때, 어, 아니, 아니, 위험해.
산 거 아니야?
가봐야 될 것 같아.
위험해요? 가볼까요?
어. 음, 가까이 잠깐 천천히. 그렇지, 안쪽에 두고. 어, 그렇지. Good shot.
나쁘지 않은데요?
어, 좋은데?
네.
파파이브. 야, 이거 되게,
화이팅! 트러블 샷.
되게 어려운 샷이 남았습니다. 이거는 채를 열고, 뭐 넘어가도 괜찮.
네. 우와. 하체 안 움직여요?
그렇죠. 하체 안 움직여야죠.
와!
아, 너무 짧다. 아, 이 단 올라갔어야 되는데.
갑자기 웬 비가 내리는데요?
어? 아니야, 아니야.
비가 지금 사...
괜찮아. 잘 쳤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다, 괜찮다.
잘했다, 잘했다.
방향 괜찮았다.
잘한 것 같아. 잘했다.
제 목표는 내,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 거였어요. 와! 와우.
아.
아, 저기 지나가.
까비, 까비.
연습 합격.
아깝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네.
오 번 홀 파쓰리. 저는 백육십 미터고요. 칠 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나이스. 넘어가! 오, nice on.
나이스. 나쁘지 않아. 아, 좀 짧았네, 많이. 두 번 안에 넣으면 되니까.
보기만 하자. 아, 덜 봤다. 잘 쳤다. 아!
아!
아, 아까워.
진짜 아깝다.
음, 보기 잘했다.
네.
나이스.
나이스.
어, 방같이만 하면 돼. 이게, 어, 방같이만 하자.
방금같이만 하자.
여기는 육 번 홀인데 여기가 시그니처 코스예요. 앞에 보시면 바위도 있고, 어, 되게 이쁜데 플레이어들한테는 되게 부담스러운 홀. 오, 넘어갔다. 어. 나이스. 올라갔다 이거.
엄청 잘 맞았어요. 우드 뭐야?
우드 뭐야?
스텔스 투 우드 뭐야?
우드 뭐야?
지금 느낌 엄청 좋았어요.
잘 치네. 어.
벙커샷 또 멋지게 보여주셔야죠. Nice out.
더 가.
Nice. 와! 위기 탈출!
탈출.
대박! 어떻게 이렇게 해요?
테일러메이드 엑지.
와, 미쳤다.
<laughs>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반드시 온 다음에 여기서 힘이 빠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 휘어. 근데 힘이 빨리 빠지면 여기서 휠겠지.
어. 네.
그래서 여기서 힘이 빠지게끔 이렇게 휘어서 붙인다.
그게 돼요? 일곱 걸음인데, 그럼 여섯 걸음 볼까요?
그렇지.
여섯 걸음.
깨달아 가는구나, 심으뜸.
심으뜸! 성장하고 있어! 자, 버디 찬스예요, 버디 찬스.
잘했어. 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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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이.
아! 아깝다. 근데 파할 수 있어, 아직.
아,
파의 기회가 남아있어. 살짝 왼쪽으로. 그렇지, 그렇게 지나가요.
아, 이 바람 진짜 굉장히 거슬리는데요?
어쩔 수 없잖아요.
네. 나이스!
아! 여기도 백육십 미터 파쓰리입니다. 이번 역시 칠 번으로 쳐볼게요. 나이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대박! 와.
이 정도면 지금 프로님 위치로, 아니 저기 피디님 위치로 가야 되는 거죠?
그렇지. 요 정도 떨어지면 되겠다.
거기까지.
하나, 둘. 진짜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진짜 잘했다!
파할 수 있어. 지나가면 잘. 나이스! 아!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대박!
<laughs> 방금 찐 리액션 나왔어.
이벤트, 또 이벤트?
어.
대박!
잘했다. 아. 알려고 하지 마. 잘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잊어버려.
까먹어.
어, 까먹어.
다음을 또 잘해야 되니까.
어. 팔 번 홀 파포 핸디캡 일 번입니다. 삼백오십.
와.
Good shot! 잘 쳤다. 오!
따.
잘했다.
런까지. 지금 이제 육 번 아이언으로 백삼십오 거리를 할게요.
이야, 백삼십오, 육 번 아이언 쳐.
아니, 떨어진 위치가 너무 만족스러워요.
어, 완전 잘했어. 교과서적으로 쳤어. 응. 골프를 칠 거면 심으뜸 같이 쳐라.
골프를 칠 거면 이정웅 프로한테 배워라.
아. 그렇지. 또 다리가 빨리 펴져. 욕심 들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Good shot. 진짜 잘 쳤다.
잘 갔다 밀. 아, 좀 짧았네요.
오, 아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조금 짧다.
아, 짧았어.
음.
하지만 괜찮았다.
뭐 좀 치는데?
<laughs> 그럼 여기서 저는 한 이십 미터 되나요? 아니면 십오 미터?
근데 굴러갈 걸 항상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절반보다 이거는 좀 풀 때문에 안 가니까 절반 좀 더 치면 한 십 미터, 십이 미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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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미터? 십이 미터 친다 생각하고.
내 볼만 넘어서 떨어지면 베스트일 것 같은데요?
아, 좋아요.
진짜 잘 쳤다.
나이스.
오! 얘도 한 발 빼고, 얘는 어떻게 갈 거냐면 남의 건 잘 보여.
네, 한 걸음 빼고. 네.
<laughs> 여기서 꺾일 거야.
네.
여기서 이렇게 보여요?
부드럽게.
느낌이 보여요?
네.
여기 보고, 요게, 요게 평지다.
네.
삼 미터. 잘했다. 들어갔다. 아!
와, 진짜 아까워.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완벽해. 완벽해. 보기.
Good shot.
아, 나이스.
아니, 땡끄랑이, 땡그랑이 되네.
어, 골퍼 같은데? 골퍼 같은데?
여기는 비교적 짧은 파파이브인데 어, 티샷을 되게 잘 쳐놓으면 쉽고 티샷을 못 쳐놓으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파파이브긴 하지만 드라이버 욕심을 내지 않고 그냥 저 벙커 방향 쪽으로 넘긴다고만 생각하고 가볍게 치겠습니다.
와, 와, 진짜 고공행진.
여기서 다리만 안 일어나고 충분히 치면, 음?
다리 고정, 하체 고정.
근데 우드를 우리는 이제 잘 치게 됐으니까 어, 사실 이런 홀이 이제 기대되지 않아요?
우드가 너무
Good shot! 와, 야, 저 벙커 빠지는 거 아니야? 야, 몇 미터 친 거야?
잘 쳤다.
어, 한 이백 친 거 같은데?
Good shot.
백구십을 때렸는데? 사고인데? 어, 여기는 딱 우드 치기 좋은 자리인 것 같아.
그러면 우드를 파파이브니까 네, 슬라이스.
아, 이런 거는 발끝이 내리막은 슬라이스가 나요. 어, 살짝 슬라이스가 나서 살짝 왼쪽 보고.
그럼 살짝 왼쪽을 보고 넓은 채로.
음.
그럼 저기 그냥 깃대에서 살짝 왼쪽을 보면 되나요?
어. 그렇지. 아주 좋아요.
카트 도로쯤 어때요?
그 아주 좋아요. 카트 도로랑 깃발 사이 약간 오른쪽 가도 되니까.
네. 네.
Good shot! 어, 잘 쳤어.
조금 두껍게 맞았지만 이 정도.
어, 어, 두꺼운 것도 알아. 어, 두꺼운 것도 알아.
좀 그렇게 쳤죠?
됐어, 됐어.
와.
휘어. <laughs> 어, 나쁘지 않아요.
저게 조금 더 휘었으면 완전 on이네요, 그냥.
어, 네. 와, 근데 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는 잘못하다 큰 사고 나기 때문에.
네. 아, 가볼게요.
백십 몇 번? 구 번?
팔 번.
팔 번? 어, 팔 번이면.
팔 번을 좀 가볍게.
음.
그렇다고 컨트롤 하겠다는 건 아니고 너무 힘 안 들어가게.
음. 아니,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 Good shot! 올라갔다. Nice!
Nice on!
오, three on?
와!
Three on?
이거 파파이브예요?
파파이브예요.
와, 우, 아니 우드가 있으니까 파파이브에서 제가 three on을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요?
이제 잘하니까 저 없이 나인 홀 가능하겠죠?
와. <laughs> 퇴근하시려고?
<laughs> 여기 보고 좀 여기까지 보내.
네.
한 두 발 정도 더 보내도 돼요.
어, 네.
오르막이 생각보다 심하거든.
아, 좀 길었다.
잘했다. 와, nice par.
와, 그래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Nice par.
이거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해봐요. 마무리하세요. Nice par.
와.
어, 잘 친다. <laughs>
Nice, nice par.
감사합니다. 어, 수준이 같아, 우리가.
<laughs> 정말 끝난 거예요?
어, 전반에 몇 개 친 거야? 엄청 잘 친 것 같은데?
와, 잘 쳤다, 잘 쳤다.
아, 전반에 파 세 개 했어.
헉!
네 개인가?
진짜요?
어.
저 약간 트리플로 시작해서 살짝 포기하려 했는데, 어, 잠, 처, 처음이에요.
어, 파 세 개. 열 개, 열 개 오바야.
일단 인생 기록이에요.
열 개 오바야. 어, 가보죠.
근데 후반에, 아, 괜찮겠죠?
어, 잘할 수 있어.
네.